오케이, 갑시다. 샀는데 모르겠어, 어떻게 될지. 자, 일단 바로 발전기 돌리고요. 내 거지. 너한텐 기회도 안 와, 셰리. 어우, 쟤 쫓는다. 도망가자. 아, 나한테 기회가 안 오겠네. 저 가운데는 안 돌릴게요. 위험해요. 상자깡 하고, 저 살인마 누굴까? 다른 한 명, 일단 톡구 한 명하고, 누굴까요? 발전기 돌리자. 안녕. 나머지 한 명은 추측하는데 좋은 거 아닐까요? 덕구네요. 더 잘 봐야겠다. 아, 이거 어차피 위치 보이는 거라서 내가 숨을 필요가 없구나. 잘 가시게. 저는 아무도 안 살릴 거예요, 오늘. 이번 판은. 쟤 아무도 안 살려, 진짜 근데? 아니지? 발전기 좀 돌리고 싶어가지고. 잘한다, 톱구 근데, 나름. 아, 근데 발전기 이게 지금, 아이고, 어떡해. 너무 안 돌아가가지고. 진짜 공구상자로 할걸.
살리는 거는 지금 살리러 갈게요. 라고 말을 했지만 코앞에 맛있는 발전기가 있기 때문에 안 되지. 나는 안 되지. 어디서 나를 잡으려고. 이럴 때 스프린트 쓰라는 거죠. 예. 오케이, 이거지. 아, 데바데 6년, 7년 인생 맞나? 하여튼 나쁘지 않다. 숨는 거 하나는 자신이 있다. 아, 네, 한 명도 못 살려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, 그게. 덫 있는지 봐주고 가고 있어요, 살리러. 버릴게요. 오, 저쪽으로 갔다. 오케이. 아, 나 이 사람 살려야 되는데. 아, 발전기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. 쟤 죽었어요, 어차피. 쭉 가지고요. 치료해주고.
아, 이거 발전기 하나 남았는데. 이거 버그 있다 소리 약간. 아닌가? 내 옆에서 살인마 소리가 들렸어요 방금. 발전기 뭉쳤나 설마? 안 돼. 안 돼. 되는 상대가 있고 안 되는 상대가 있는데 난 안 돼. 하하하. 저런 초보 같으냐고. 문제는 발전기거든요? 발전기가 안 돌아가요. 드디어 한번 살린다. 오케이, 나이스. 우리 비가 살리길 바래야죠. 예, 아유, 못 돌리네요, 발전기. 발전기 뭉쳤어요. 저희 위쪽에 뭉쳐가지고 원래 이게 하나는 냅뒀어야 되는데 비분사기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. 저는 입구 대기 할게요. 오케이. 오, 한 대도 안 맞고 탈출 가능. 오케이. 살릴 것 같아? 안 살려. 좀 죽게 냅두고.
전 탈출할 거예요, 무조건. 아, 덧 있네, 여기. 아씨. 아, 이거 잘못하면은 이거 얘들아, 발전기란다. 이거 탈출해야 돼, 얘들아. 오케이. 가자. 오케이. 한 대도 안 맞고, 유일하게 한 대도 안 맞고, 사람도 많이 살리고. 대단합니다, 저. 제 자신. 버리고 가야죠. 오케이. 아, 이거지. 데바데 인생, 어? 크, 잘했다.